지금 나한테 또박또박 말대답하는 건가?
이게 말대답으로 느껴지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심리학자인데요. 얼마 전에 정말 똑똑한 사람을 알게 되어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프로이트인데요. 담배도 많이 피고 성격도 까탈스럽지만 정말 똑똑한 남자 같았습니다.
<laughs> 융, 자네는 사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
음, 글쎄요.
우린 우리 생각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야. 머릿속에 거대한 세계가 숨겨져 있다고.
저는 그를 정말 존경하고 좋아했지만 저희 둘은 성격이 전혀 맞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저를 질투했거든요.
네, 비행기 티켓 확인하겠습니다. 융님은 일 등석이시고 프로이트님은 일반석이시네요.
아니, 자네 혼자 일 등석에 타다니 너무한 거 아닌가?
전 귀족이니까요. 아쉽지만 같은 자리에 탈 수 없죠.
날 이렇게 무시하다니 나 정말 화난다!
비행기 좌석 사건 이후로 저흰 사사건건 싸웠습니다.
아들이 아버지의 묘지 비석을 부순 일이 있다니 정말 바보 같은 일이야.
제 생각은 좀 다른데요. 오히려 아들이 아버지를 기리려는 마음에 그런 게 아닐까요?
뭐, 뭐라고? 지금 나한테 또박또박 말대답하는 건가?
아니요, 논리적으로 설명드리는 건데요. 이게 말대답으로 느껴지세요?
이, 이게 지금...
어라? 정신 차리세요!
저는 황급히 그를 침대에 눕혀주고 상태가 진정되길 기다렸습니다. 정신이 들자 그는 저를 노려보며 조용히 읊조리더라고요.
인정 못해. 난 죽어도 인정 못해.
저흰 그렇게 싸운 뒤로 생각이 달라 서로 멀어지게 되었죠. 저처럼 말싸움으로 상대를 기절시킨 과학자는 아마 아무도 없을 거예요. 제가 누구냐고요? 전 정신과 의사이자 심리학자 카를 융이랍니다. 니둥이들 구독 눌러줄 거니?